며칠 전엔 동갑인 동기 결혼식에서 신랑분이 상사분인 줄 알았다는 얘기를 듣고 충격에 빠졌습니다. 왠지 제가 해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연자님의 고민을 들어보면 절개 리프팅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요. 네, 안녕하세요. 리엔장 성형외과의 최상록 원장입니다. 리프팅 앤 리엔장. 네, 오늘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. 요즘 결혼식이 많이 있어서 결혼식장 좀 다니는데 제 나이대 다른 여성분들은 다 탱탱한 것 같은데 저만 유독 나이 들어 보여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다. 팔자주름은 더 깊어지고 이중턱이 생기다 보니 턱선 라인도 울퉁불퉁. 며칠 전엔 동갑인 동기 결혼식에서 신랑분이 상사분인 줄 알았다는 얘기를 듣고 충격에 빠졌습니다. 주름 개선 화장품이며 레이저 시술이며 관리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무엇을 해야 젊어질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. 직장을 다니고 있다 보니 회복 기간이 짧은 시술이었으면 합니다. 저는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? 네, 피부 처짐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네요. 이것저것 관리도 열심히 하고 계신데 무언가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. 레이저 시술도 해보셨다고 하는 거 보니 뭐 슈링크나 울세라, 뭐 온다 리프팅 이런 시술들에 관한 거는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왠지 제가 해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연자님의 고민을 들어보면 절개 리프팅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요. 이제 노화가 오면서 이제 차츰차츰 팔자주름도 좀 깊어지고 턱 라인의 살도 좀 처지게 되면서 이제는 아무래도 수술적인 방법으로 좀 더 확실하게 리프팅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도 피부 처짐 개선도 되면서 회복 기간이 좀 짧게 원하시면 저는 미니 리프팅을 추천드립니다. 네, 미니 리프팅은 레이저나 뿌띠 시술로 만족을 좀 못하시거나 안면거상술처럼 절개나 회복 기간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효과는 높이고 수술적 부담감은 줄인 리프팅 시술입니다. 네, 흔히들 이제 리프팅 수술이다 하면 사십 대 이상 분들이 많이 진행하고 관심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요즘에는 이제 윤곽 수술하신 분들도 많고 이십, 삼십 대 분들에서도 피부 처짐이 고민인 분들이 많아서 연령에 상관없이 나이보다는 얼굴 처짐에 포커스를 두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미니 리프팅 시술 방법은 여기 이제 헤어라인 안쪽에 이 센티미터 정도 최소 절개를 해서 진행하게 되는데, 이제 이때 모근 방향을 고려해서 절개를 하고 아무래도 이제 머리카락 속이다 보니까 흉터에 대한 걱정은 좀 덜게 되는 거고요. 최소 절개로 인해서 붓기나 통증도 줄어들게 됩니다. 실제 수술 시간은 한 삼, 사십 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빠르게 회복하는 장점이 있어서 회복 기간이 걱정인 직장인 분들에게 인기 많은 리프팅입니다.
네, 미니 리프팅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피부 절제량과 본인의 관리 노력에 따라서 그냥 대략적으로는 한 사, 오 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다만 세월의 흐름에 따른 이제 노화까지는 우리가 이제 막을 수 없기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. 만족도를 좀 높이고자 하신다면 이제 환자의 연령대, 처짐의 정도, 살성 등의 이제 조건에 따라서 적합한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최소 절개에 뭔가 실을 좀 더 추가하거나 피부 절개 범위를 늘리거나 지방 흡입, 지방 이식 등을 함께하는 것에 따라서 효과의 유지 기간도 늘릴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윤곽 수술을 오래 하다 보니까 뼈를 최대한 작게 만들어도 이제 피부, 살성에 대한 문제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원하시던 효과, 좀 더 작고 좀 타이트한 어떤 턱 라인이 잘 안 만들어지는 경우도 솔직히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환자분들의 이제 피부 상태에 따라서 효과가 좀 다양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, 이럴 때 이제 리프팅을 같이 하는 걸로 통해서 조금 더 원하시는 효과, 좀 더 작고 확실한 갸름한 턱 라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자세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셔서 저랑 같이 상의하시고 환자분한테 맞는 적합한 리프팅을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